이쪽 자리만 죄송해요. 와, 예쁘. 가시죠. 네, 시작입니다. 와, 완전 예쁘다, 오빠.
掌声将会进行泡辣白菜的仪式，所有热心的掌声，伴随着你们的掌声，一起开始我们的仪式。
준비가 되셨으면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我们的仪式开始，掌声响起来，再大一点，谢谢大家。
일부러 가운데로 모시려고 했습니다. 대륙의 남자, 한국의 가슴을 울리고 우리 중국의 심금을 노래로서 울린 남자, 그 이름 강원 평화 관광 홍보대사 가수 황치열.
韩国的明星，中国的大陆男子，江原道和平旅游宣传大使，歌手黄致列。
와우! 야, 우리 강원 평화 관광 홍보대사입니다.
是的，是我们江原道和平旅游宣传大使黄致列先生。
자, 이제부터 박수 소리가 엄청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어, 이제 김장김치를 담글 텐데요. 어, 담그기 전에 우리 정말 어, 대한민국의 참정승이라고 하는 우리 도지사님을 비롯한 우리 시장님 그리고 멋진 분들 이렇게 자리해 주셨는데 시작 전에 응원의 말씀 한 말씀씩 청해 듣겠습니다.
呃，在正式进行泡辣白菜活动之前呢，我们要听一下我们江原道知事，也就是中国的省长级别的崔文纯先生的几句呃加油的口号，好不好？
그 말씀 보내주십시오. 시청장.
是的，中国的省长级别。
大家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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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是江原道知事崔文信，热烈欢迎，我爱你。
我爱你，
我们江原道知是不是？
야, 시청자 와이니.
谢谢大家. 우리 수정제약 이렇게 와, 와주신 우수 사원님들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热烈的欢迎修正药业集团所有的优秀的员工，欢迎大家的到来。
박수로 환영합니다.
수정제약의 큰 번영을 위해서 우리 한국식으로 어, 화이팅을 한번 할 텐데요.
呃，为了修正药业集团的繁荣昌盛，现在呢，我们要进行韩国式的一个加油的口号。
자, 오른손을 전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把右手举起来。
오른손을 전부 들어주시고 제가 수정제약 하면 짜요 이렇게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我们的道知识会说苏宗제약，这是修正药业，大家就一起喊加油，好不好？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시작하겠습니다.
好，还没有开始，
이제 시작한다고요.
现在才是开始。
자, 시작. 수정제약!
修正药业加油！
야,
谢谢谢谢大家的配合。
예, 정말 멋진 우리 청장, 우리 최문순 도지사님이셨고요.
김장을 함께하는 풍습이 있습니다.
在韩国呢，在泡辣白菜的时候，不是各自在各自的家里去泡制，而是跟邻居朋友都聚在一起，一起泡制辣白菜。
여러분도 이제 우리하고 친구가 어, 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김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우리의 친구입니다.
今天呢，大家都聚在一起，一起泡制辣白菜，所以现在所有的修正药业集团的员工以及我们中国、韩国的嘉宾都是一个朋友、家人。
朋友。
네, 바오딩 씨가 우리의 친구였던 것처럼, 친구가 된 것처럼 여러분도 우리와 친구입니다. 다 큰 소리로 어, 우리는 친구입니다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保定，是的，保定市成为了春川市的朋友，现场的修正药业集团的所有员工也将成为我们春川市的朋友。
고맙습니다.
希望大家喊一句：春川，我们是你的朋友。一、二、三，春川，你是朋友，谢谢。
谢谢. 예, 우리는 친구입니다. 맞습니다. 이
请宣传宣传大使黄致列歌手，
大家好，我是黄致列。
야, 조금만 잘한다.
不愧是中国大陆男子，中文说的也非常好。
아, 这里。
<laughs>
韩国来到特别欢迎，我见面很开心。啊啊，수정公司，수정公司的脸特别非常好，哦，是啊，是不是啊？
是的，大家的脸都是一个笑脸。
아, 非常好。
啊，好，今天啊，一起很努力发财，加油！谢谢你，谢谢谢大家。
希望大家发财，努力发财，谢谢大家。
황치열 씨가 오니까 우리 사랑의 김장김치 담그기 더욱더 아름다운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这里做做的最好吃，我们将会给他一个机会，那个机会就是跟我们宣传大使黄致列歌手一起拍照合影。所以大家一定要放上大家的爱心调料，精心的去做泡辣白菜。
자, 자 그러면 우리 어, 홍서 우리 장갑 좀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다 착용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好，看看大家有没有戴好手套，举手示意一下。
장갑 좀 들어주십시오. 아직 착용을 하고 계시네요.
还有没有戴好的，请大家戴好，然后举示举手示意一下。
네. 자, 다른 분들도 장갑을 착용한 다음에 우리 장갑을 다 착용한 다음에 손을 흔든 다음에 사랑의 김장김치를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戴完手套，举手示意之后，我们将再进行做辣白拍手。
하이파이브. 자, 이제 된 것 같나요? 한 번만 다시 모두 장갑을 들어주십시오.
再一次举手，与旁边的人一起拍手。
수정제약 모든 분들, 내민가계자 모든 분들 장갑을 들어서 한번 다 꼈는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好，
자, 그럼 지금부터 사랑의 김장 김치 담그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황치열 씨가 저 내려가겠습니다. 평상시에 김치를 담겨 보셨죠?
不知道黄致列先生平时会不会 泡制辣白菜呢？
네, 뭐 어머니가 담그는 거 봤죠?
어떻게 담그는지 잠깐 좀 설명을 조금 해주시면 안 될까요?
可不可以为我们介绍一下是怎么做泡辣白菜 的？
이 옆에 있는 이 준비되어 있는 이 장을요, 이제 겉에 말고 안까지 깊숙하게 이렇게 잘 이렇게 속에다가 잘 넣어줘야 됩니다.
辣白菜呢，不要光涂在最外侧，一定要以一层一层的从白菜的最底心、最里边开始，一层一层的去精心的涂抹调料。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잘 우리 김치를 담가주시면 되겠습니다.
好，大家听到了黄致列先生为我们说明的泡辣白菜的方法了吗？
자, 맛있게 우리 김치 속까지 한번 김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好，开始做泡辣白菜。这个情景非常的壮观，都关注都非常的认真去，哇，做得好。
아주 속 깊숙이.
그렇네요。
예, 이 김치는 한국인의 소울푸드죠.
그렇죠. 辣白菜是中韩国的一个非常知心的一个料理。
그리고 우리 여기 수정제약분들은 우리 어, 강원도 춘천의 소울메이트죠.
而修正药业集团的员工呢，是我们韩国的知心朋友做得非常好，黄致列先生说明的非常好，一层一层从最里层。
자, 우리 김치를 다 만드셨으면 그 자리에 어, 그대로 어, 서 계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是的。做完的，做完以后呢，把辣白菜放在原地站好就可以了。
잘 김치를 담그고 우리 뭐 도지사님, 시장님, 또 우리 위원장님, 모든 우리 아, 청님, 형님 모든 분들께.
菜展示给无人机，它会留下各大家做的好吃的辣白菜。现在在经过我这里，好，无人机来到了我们中韩贵宾席上。
자, 이제 내빈석으로 왔네요.
我们中韩贵宾做的泡菜也非常好吃，我现在都要口流口水了。
자, 내빈석으로 드론이 왔습니다. 아, 황치열 씨 진짜 맛있게 담궜습니다.
哇，黄致列做的辣白菜真的是，真想拿着一个白白的大米饭吃上一口。现在我们要选一下，看谁泡制辣白菜最好吃，看谁能跟黄致列先生拍照。
김치를 들어주세요.
把你们的辣白菜举起来。
어디 있습니까? 김치를 들어, 오, 저기.
哦，那边的白菜，
자, 어디 있습니까? 한 분을 찾습니다.
只找一位，只找一 位，
황치열 씨와 사진을 찍을 분은
女的很好，好，看看，
한 분을 다 됐으면 장갑을 벗어주세요. 장갑.
好，做完的话，把手套摘下来，放到旁边就可以了。哇，
어디?
在哪里？
황칠리, 황칠리!
黄致列是。
보시고요. 또 어디?
아이고.
수건 제가 만들었던 콘서트.
아, 수건이요? 이야. 네네. 아유.
매니저님 이거 여기 여기 잠깐만
아, 네, 장, 네, 저한테 주세요.
매니저님 받으신대요.
저한테, 저한테. 저한테 주세요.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오빠.
고생했어요. 덥죠? 아, 고마워요.
오빠 이것도.
아, 진짜요?
오빠 이거.
잘 담그시던데요, 진짜.
예.
오빠 이것도 먹어요.
저, 제가 해놓고 좀 감탄했어요.
생각보다 잘하시던데요.
오늘 산불 행사는 안 가세요?
네?
산불 행사.
이게 그건데?
이게 그거예요?
네. 쟤네들이 잠을 말하면 회사.
고생하셨어요. 아, 탑시도 너무 멋져.
감사해요. 너무 너무 더워요, 근데.
그래, 좀 더우시죠?
네.
비가 안 와서.
비가 그 이제 막 엄청 올, 올 텐데, 그죠?
비가 왔다 안 왔다 해.
이제 서울 가면 태풍 올 거예요.
아침부터 엄청 경보 막 오더라고요. 그래서 막 저희 오면서 막 그랬거든요.
서울 가실 때 조심히 가세요.
오다가 거꾸로 오는 거 아니냐고.
음.
가실 때 조심.
차가 뒤집혀서 오는 거 아니냐고.
저희 차 날아갈까 봐 걱정했어요.
막. 네.
집에 가세요?
그래서 내가 네, 음, 다른 집 그래서 그래서 이제 네.
한 번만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저희 이제 출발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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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가세요. 아, 잠깐만 여기
셀카가 아니라서 그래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조금 떨어져야 돼요.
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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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이고, 이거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좀 떨어지면 떨어지면.
오빠 고생하셨어요.
엄마, 엄마, 엄마. 어, 조심.
오빠 안녕.
가셔야 돼요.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어머!
어! 깜짝이야.